얼음 위에서 오래 서 있기 세계 기록 보유자인 조승환 씨가 자신의 기록을 또다시 경신했습니다. 무려 4시간 45분 동안 맨발로 얼음 위에 서 있었는데요. 조 씨는 기후변화로 빙하가 심각하게 녹아내리고 있음을 알리기 위해 도전에 나섰다고 밝혔습니다. 이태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맨발로 얼음 위에 올라간 환경운동가 조승환 씨. 주먹을 불끈 쥐며 기록 경신 의지를 다집니다. 일반인은 5분 이상 버티기 어렵다는 도전. 지켜보던 사람들도 조 씨의 손을 잡으며 응원을 보냅니다. 두 발은 빨개지고 근육이 굳어 감각도 느끼기 어려운 상태가 됐지만 조 씨는 도전을 멈추지 않았고 자신이 세운 세계 기록보다 5분 늘어난 4시간 45분을 달성하고 나서야 얼음 위에서 내려왔습니다.
세계 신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조 씨는